아, 안녕하세요. 지식인 팀이라고 합니다. 어떤 목적으로 이렇게 활동을 했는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사실 지금 온실가스나 그런 환경 문제에 대한 대두가 많이 되면서 청년들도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 청년들에게 어, 식품도 온실가스를 배출한다는 걸 알리고 즐기면서 이런 지속 가능한 식생활을 해보자 이런 취지로 지식인이라는 팀명으로 어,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지식인은 바로 지속 가능한 식생활을 추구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터디를 할 때 어, 먼저 자체가 온실가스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고 그 정도가 전체 온실가스의 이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뭐 그런 교통수단을 다 더해도 그런 식품을 통한 온실가스만큼은 배출 안 한다, 이런 조금 처음 들어보는 정보를 접해서 되게 충격을 받았고,
음. 저희가 이제 스터디를 하고 나서 어, 조금 더 대중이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는지 설문조사를 이제 실시를 했는데,
그 결과로 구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식생활이 기후변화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대-, 답변을 했고, 그리고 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게 학생 식당으로 도입되면 이걸 섭취할 생각이 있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의견을 나타낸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어, 이거를 기반으로 이제 저희가 어, 직접 이제 청년들이 가장 많이 애용하고 있는 학식을 저희 직접 방문하는 그런 활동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학식 투어인데요. 학식 투어는 제일 첫 번째 활동이었는데 저희가 이제 세 가지 대학을 방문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지속 가능한 식생활이 어, 제공이 되어 있는지 좀 알아보려고 네, 했는데 저희 영상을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어, 지렁이 농장이 조금 굉장히 매력적이었거든요.
커피 찌꺼기하고 음식물하고 학교에서 나오는 나뭇잎을 섞어가지고 저 발효해요. 그러면 이게 부패가, 부패가 되면 냄새가 나고 발효가 되면 냄새가 안 나요. 하얗게 뜬 그 곰팡이가 난 거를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뿌려줘요. 예, 지렁이가 이 밑에 많아요. 그 이거에다 깔아주면 지렁이가 막 올라와서 먹어요.
아,
이 먹은 거를 이제 그 흙을 자루에다 이렇게 담아 놓으면은 농과대학 저 실습장이 있걸랑 거기다 이거를 뿌리죠.
네. 아, 텃밭에.
예, 예. 음식.
이런 지렁이 텃밭을 이용한 시스템이 굉장히 환경적에도 도움이 되고 경제적으로도 돈을 아낄 수 있는 그런 홍보 활동까지 함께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근데 제가 거기를 직접 가면서 느낀 게 생각보다 그 체계가 굉장히 잘 되어 있더라고요.
네. 오.
회사뿐만 아니라 그걸 약간 지역, 저, 지역으로 확대를 해서 지역에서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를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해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오. 오,
어, 저희가 그래서 비, 비건 cooking class랑 local food cooking class 두 회의 cooking class를 진행했는데요.
네. 네네.
어, 저희는 이를 통해서 다양한 인플루언서들도 초대하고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cooking class를 진행함으로써 사람들의 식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저희가 이런 지속 가능한 식생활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방안을 마련했다고 말할 수 있나요?
음흠. 음. 음. 맞아요. 아우, 당연하죠.
네.
그리고 두 가지 어, cook class를 이제 제공한 이유도 local food 또한 탄소 발자국을 줄이니까 그것도 또한 환경적인 측면에선 굉장히 지속 가능하다라고 인식 제고를 하기 위해서 local food cooking class도 마련을 했고요. 그리고 어,
지식, 지속 가능한 식생활에 대해서 알기도 알았지만 나 혼자만의 그런 즐거운 시간을 가졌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laughs>
맞아, 맞아. 오. 근데 생각난 건데 그리고 제철 과일이나 채소 먹는 것도 굉장히 친환경적이거든요. 왜냐면 이제 뭐지?
음, 맞아요.
농산물을 재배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거기 비닐하우스 하는 과정, 비닐하우스 자체가 이제 좀 온실가스를 배출을 한다라는 이제 저희도 어 이번에 한살림 통해서 좀 알게 되어가지고 어 너무 크게 어렵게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고 당장 눈에 보이는 거 그냥 제철 과일부터 뭐 챙겨서 먹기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자그마한 실천들이 나중에는 이렇게 쌓이고 쌓이다가 큰 결과가 나옵니다.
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육류 소비도 저희가 확 줄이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평상시보다는 저희가 육류를 그거에 비해서 좀 반 줄이는 건 어떨지 <laughs> 제안을 해봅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이제 이미 저희 지식인 활동은 이렇게 좀 마무리가 되었죠. 하지만 저희 인스타에서는 아직까지도 굉장히 활, 어, 활성화를 시키고 이제 계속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인스타로 많이 팔로우를 부탁을 드릴게요.